저쪽에 렉토, 이쪽에 아모멘토, 이얼즈어고, 유스. 안녕하세요, 습니다. 좀 뭔가 집에서 더 집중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도를 바꿔봤습니다. 어쨌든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요. 제가 신세계 상품권을 좀 선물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쓰려고 신세계 강남에 한번 갔다 왔어요. 신세계 강남도 이제 구조가 좀 바뀌면서 국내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오 층에 올라가 보면 왼편에 렉토, 아모멘토, 오른편에 엘씨디씨, 유스, 이얼즈어고, 인사일런스 이런 식으로 최근에 굉장히 하이프한 브랜드들이 딱 이렇게 한 층에 딱 줄줄이 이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쇼핑하기가 편한 환경인 거죠. 첫 번째로 이얼즈어고를 들렸는데요. 이얼즈어고는 굉장히 디테일이 재밌는 브랜드죠. 인기 있는 패치 가디건부터 시작을 해서 베스트에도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걸 볼 수 있는데, 전 다른 것보다 이 데님 셔츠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착용한 건 이제 미디움 사이즈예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여유있게 나와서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을 때도 상당히 넉넉한 실루엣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게 데님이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의 데님이었어요. 그러니까 착용감이 좋으면서도 어쨌든 핏이 여유 있다 보니까 움직이는 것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가슴에 있는 펜꽂이 디테일도 적당히 곡선을 그리면서 이런 부분도 재밌었고, 팔꿈치까지 올라오는 소매 디테일, 그리고 기본적으로 좋은 착용감과 만듦새, 이런 것들이 이얼즈어고의 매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랄까 확 꽂히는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좀 더 둘러보기로 하고 바로 옆에 있는 유스 매장으로 넘어가 봤어요. 이제 유스는 좀 더 디자인성이 가미된 브랜드죠. 시즌 테마를 확실히 설정을 해서 그대로 시즌을 이끌어가는 브랜드고, 이번 시즌의 테마는 꽃이었어요. 그래서 조금은 화려한 프린팅의 제품들도 있었고 좀 더 상대적으로 차분한 무드의 제품들도 있었는데, 저는 후자의 제품을 착용을 해봤어요. 제가 선택한 건 이제 웨스턴 셔츠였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웨스턴 셔츠의 라인을 그냥 직각 반듯하게 구현을 한 게 아니라 좀 더 곡선으로 부드럽게 디자인을 해놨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입어봤어요. 확실히 착용감이나 소재의 부분에 있어서는 딱히 흠잡을 게 없었고, 이제 입고 좀 더 가까이서 보니까 이런 단추가 진짜 <laughs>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진주가 박혀있는 것처럼 좀 동글동글하면서 살짝 광택이 있었거든요. 아, 이거 괜찮더라고요. 이건 뭐 진짜 흠잡을 거 없었어요. 진짜 다 마음에 들었는데, 사실 저는 이런 웨스턴 셔츠는 슬림하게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건 아무래도 품이 여유 있다 보니까 넣어 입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겠다 싶었어요. 이게 딱 옆모습을 봤을 때부터가 이거는 빼입기 위해 나온 셔츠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핏만 맞았더라면 제가 어떻게 <laughs> 구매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인 디자인과 착용감, 핏, 디테일 거의 대부분 만족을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진짜 아쉽게 내려놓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옆에 엘씨디씨에 가봤습니다. 제품 가짓수가 적기도 했고 제 취향의 제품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옆에 있는 렉토로 넘어갔어요.
렉토 진짜 요즘 인기 많은 브랜드죠. 굉장히 도전적이면서 트렌디한 디자인들을 이 가격대로 설득을 시킨다. 너무 대단하죠. 그래서 저도 좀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서 옷을 봐봤습니다. 아, 이 옷들이 좀 제가 봤을 땐 너무 두껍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이제 날이 계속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얇은 아이템을 찾으러 간 거였는데 여기 렉토 옷들은 전반적으로 너무 두꺼운 거예요. 바지도 그렇고 셔츠도 그렇고 전부 다 옷이 두꺼워서 막 그렇게까지 입어보고 싶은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렉토에서 진짜 괜찮게 봤던 아이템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벨트예요. 여기 렉토에도 그 아워레가시처럼 진짜 얇은 벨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금장으로 나온 게 있어서 어? 좀 과감하게 입고 싶은 날에 이 금장을 매면 되겠다. 그래서 그 벨트가 있는지 물어봤더니 이건 에프더블유 제품이어서 이미 빠졌다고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아모멘토로 넘어갔어요. 전반적으로 매장에 스큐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뭐 남성복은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분한테 여쭤보니까 딱 일부 섹션 이렇게만 남녀 공용 제품들이 준비가 돼 있었고, 사실 아모멘토에는 제가 보고 갔던 제품이 있었어요. 이것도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을 했어요. 요즘 브랜드들이 옷이 다 너무 <laughs> 크게 나와가지고 제가 미디움만 입어도 충분하더라고요. 이제 어깨 라인이라든지 소매 과장되지 않고 딱 적당히 레귤러 정도로 떨어졌고 기장은 크롭하게 나와서 전 딱 마음에 들었어요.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하고 왔어요. 지금 이 앞에도 있거든요. 소리 들리세요? 좀 바스락바스락 하는 거? 이게 소재가 진짜 얇아요. 이제 어쨌든 여름이 되면은 에어컨을 켜고 실내 생활을 할 때, 그럴 때 또 이런 얇은 아우터가 굉장히 꿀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도 되게 예뻐요. 지금 보시면 기장도 굉장히 짧고 이걸 조여서 입으면 더 예쁘더라고요. 사실 그냥 자켓 디자인이었으면은 제가 구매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좋아하는 소재에다가 이렇게 밑에 스토퍼까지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잘 입겠다. 지금부터 해서 진짜 가을까지 계속 쭉 착용할 수 있으니까 어때요? <laughs> 너무 예쁘죠? 야, 진짜 맛있겠네. 조그마한 디저트 먹자.
휘낭시,
휘낭시에랑 소금빵 하나 할까? 소금빵?
소금빵.
응.
와, 크다잉. 빨리 나온다 가지고. 음료 나왔습니다.
아, 바지가 잘 어울리네.
아, 누가 만들래 형님.
<laughs> 너가 키가 몇이지?
키 백육십구.
육십구. 그러니까 잘 맞네 생각보다. 어때? 바지 느낌은 어때? 입어보니까?
바지? 진짜 편해. 주말 한 열두 시간 일하면서 일부러 입어봤었어, 오기 전에.
어. <laughs>
내가 서서 일하잖아. 계속 움직이고.
아, 음, 음.
그런데 진짜 하나도 안 불편해. 진짜 아직까지는 대만족.
<laughs>
이거 딱 입고 거울 봤을 때 뭔가 진짜 너 느낌이 그때 많이 묻어났어. 어, 이거 뭔가 진짜 후스 바지인데?
그래? 근데 확실히 내 취향이 많이 들어가긴 해가지고.
어, 그런 거 같아.
아무튼 잘 입어.
어.
음, 나 너한테 받은 게 많아가지고.
아, 입지 말라 해도 잘 입을 것 같아.
이거 확실히 기장을 수선 안 하니까 훨씬 더 트렌디한 느낌이야.
어. 음, 맞아.
그치? 그리고 이게 좀 걸어다닐 때 훨씬 예뻐. 가만히 있을 때보다 좀 더 편안한 느낌?
어.
아니요, 티셔츠 제가 최근에 산 거거든요. 매물로 구한 거긴 한데 이 목이 너무 따가워가지고 그냥 떼버리려고. 아, 이제 좀 편하다.